여러분, 시의 주요 현안인 군공항과 탄약고를 왜 옮기자고들 할까요? 본 의원은 좀 고민을 해봤는데 이게 단순히 소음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공간의 의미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계획도 명확하게 세우지 않았지만 옮겨야 된다. 광주의 가장 큰 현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것들을 이전하기에 앞서 본 의원은 우리 시 안에서 마땅히 정리하고 처리할 수 있음에도 처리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방치하고 있다는 것이 더 안타까운 마음에 오늘 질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시의회에서 상수도 사업본부가 민선 7기 막바지에 단독 사옥을 만들기 위해서 115억을 들여 북광주 우체국을 매입하고도 리모델링 비용 130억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나중에 파악해서 방치하며 유지 관리만 하고 있다는 상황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한강 작가의 북카페를 만들기 위해서 나대지를 예비비로 구매했다가 사업비가 전액 삭감되면서 지금 방치되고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광주시에 주문하겠습니다. 부서 간 협업이 필요합니다. 도시공간국은 도시 내 공간을 파악하고 조사하는 것을 넘어서 문제가 있다면 그걸 해결하는 부서가 돼주십시오. 그리고 다른 실국과 유기적으로 협력해서 공간 재배치하는 등 나대지를 무작정 구매하거나 새 건물을 구매한 채 방치하는 일이 없도록 공간을 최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돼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장께서는 그 지휘자가 돼주셔야 합니다. 시민의 공간을 시민의 품으로 되돌려 주시기 바랍니다.